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그런 기본 틀을 가지고 있는, 종교를 떠나서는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이 나라가 타락했어요. 종교가 타락하고 정치가 타락하고, 그래서 그 나라에 불어닥친 멸망의 바람을 막아낼 수 있는 재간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열매는 풍성한데 그게 오히려 화를 부르는 열매가 맺혔습니다. 그들이 열매라고 생각하는 그 우상의 제단과 우상 그 실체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 갈기갈기 다 찢어졌습니다. 가장 엄숙한 태도로 자신들이 말한 것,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겠다, 그렇게 약속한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종교적인 행사를 해도 기쁘지 않고 왕이 등장해서 어떤 정치를 펼칠지라도 그들은 전혀 기쁘지 않았습니다. 그냥 멸망의 바람이 불어 닥치는 대로 그냥 노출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모습을 갖추다가 마침내 그 우상과 함께 다 멸망해 버리고 말았던 그런 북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서, 아, 이 세상의 모든 나라가 이와 같은 전철을 밟고 있는 거구나 라고 하는 그런 깨달음을 우리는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멸망하는 나라들 틀림없이 종교적으로 부패하고 정치적으로 혼란스럽게 이리 찢기고 저리 찢겨지는 그런 상태가 되고 수습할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징벌이 쏟아지면 그냥 그대로 망하는 겁니다.
왜 이들은 이렇게 멸망의 바람을 끌어들이는 타락한 종교와 정치를 앞세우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실체가 도대체 뭘까요? 첫째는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다라고 성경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 그런 언약의 백성들이 두 마음, 하나님도 섬기면서 다른 신들도 섬겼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는 백성들이 그의 삶 전체가 다 이렇게 두 마음으로 다 나뉘는 겁니다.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옳을까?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닐까? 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다가 그냥 자기도 모르는 그런 올무에 잡혀서 스스로 꺾이고 무너져 버린 것이, 그게 북이스라엘의 멸망사가 틀림없습니다. 종교가 뚜렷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그 자세가 혼탁해졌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유일신 사상이 다 무너졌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라의 근간을 삼았던 그런 나라들이 오늘날의 평등주의를 주장하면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허용하고 받아들이면서 두 마음을 품는 그런 모습을 그냥 그렇게 유지하다가 심각한 사회적인 병폐가 일어나고 심각한 그런 상황들이 처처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오늘날 기독교를 표방했던 나라가 지금 그렇게 막 전락되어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들에게 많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그렇고 영국이 그렇고 등등의 나라들이 그렇다고 하면 뒤늦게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철저한 청교도 신학을 바탕으로 해서 그 신앙을 지켜보려고 발버둥 치던 조금 억척스럽게 예수 믿으려고 했던 그런 심성들이 오늘날에는 다 두 마음을 품어서 나뉘어지고 말았습니다. 마음이 자꾸 나뉘어지는 겁니다. 두 마음을 품음으로 인해서 자꾸 자꾸 한 사람에게서 두 마음이 생기면 그것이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가서 그 사람에게도 또 두 마음이 형성되고 또 다른 사람에게 가서 또 두 마음이 형성되고 그러면서 사회 전체가 다 이 두 마음이 형성되어 버리고 마는 겁니다. 어쩌면 종교는 강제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어쩌면 정치는 강력하게 한 노선을 끝까지 고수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잘못 풀어내서 흑백 논리가 되고 정치적인 어떤 그런 싸움이 되기도 하지만 그러다가 나라가 멸망하는 것, 그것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사고 남유다의 멸망사입니다. 그래서 이 이즘이 중요한 거예요. 자유주의냐, 공산주의냐, 사회주의냐, 뭐 이런 것들이 뭐 이것도 저것도 함께 공존하면 되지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마음이 형성되지 않도록 그걸 지켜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쩌면 조금 강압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독선적이다 그렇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런 신앙생활 자체가 그런 건데 그거 지키지 못한다면 더 이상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켜낼 수 있어야 합니다. 왜? 두 마음이 생기지 않도록. 두 마음으로 하나님을 절대 섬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마음을 품고 종교적으로 흐트러지고 정치적으로 그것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면 이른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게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상황에서 정치를 펼친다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거기에서 모든 복은 다 무너지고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만 거기에 찾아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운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 결국은 큰 산이 그들을 가려줬으면 좋겠다고, 작은 산 보고 그 정도면 우리가 감수할 수 있을 것 같으니 네가 차라리 나에게 무너져 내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 엄중한 심판, 하나님의 그 두려운 심판을 좀 막아달라고 그럴 정도로 스스로 그 멸망의 그 자리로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안식을 찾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자리에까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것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따르고 지키겠다고 하는 마음이고, 더 깊은 차원에서는 하나님만 사랑하겠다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게 종교고 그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켜내야 할 것은 지켜내는 게 그게 종교의 모습이고, 그리고 그걸 토대로 해서 꽃피워 가야 되는 것이 정치의 기본 원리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이 북이스라엘의 멸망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우리들 자신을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이 혹이라도 조금이라도 이 절대적인 신앙생활에서 벗어난 것은 아닌지, 하나님과 다른 것을 함께 섬기고 있는 어리숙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에 대한 분명한 모습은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는 그런 마음이 형성되는 거니까, 내가 버젓이 잘못을 저지르고 악을 저지르고 난 다음에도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른다면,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있다면 나에게는 멸망의 바람이 세차게 불어 닥치는 그 길 외에는 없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런 경각심을 가지고 먼저 자신을 살펴보고 이 나라와 민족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리고 분명한 메시지를 증거해야 되는 사람들이 종교인들이고 제사장이고 선지자여야 합니다.
오늘날 이런 말씀을 제대로 증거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여호와 유일신 사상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이 시대에 얼마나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그들의 삶의 모습을 보세요. 헛된 말을 합니다. 거짓말한다는 거예요. 거짓 맹세를 하는 그런 수준까지 나오고 그 재판이 밭 이랑에 돋는 독초 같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공정한 심사를 바라고 재판정에 섰는데 오히려 그것이 독초가 되어서 나를 죽음으로 몰고 가는 재판장이 이렇게 되면 도대체 우리가 어디에 뜻을 두고 살아갈 수 있으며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근거로 해서 이 세상에서 질서를 지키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겁니까? 절대로 그런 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이와 같다고 하는 이 사실을 유심히 들여다보면서 그런 상황들, 그 현상들을 고치려고 발버둥치며 그거 잠시 가렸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그 실체가 뭔지를 파고 들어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를 풀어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 상황이 완전하게 바뀔 수 있는 겁니다. 결국은 이렇게 혼란해진 상황 만들었던 그 우상들, 그런 것들이 결국은 그 백성들을 슬퍼하게 만드는 겁니다. 백성들로 하여금 망한 길을 그냥 두려움 속에 공포 속에 걸어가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섬기고 붙잡았던 금 송아지 우상도 자기들을 멸망시키는 나라에 가서 다 바쳐짐을 당하고 완전히 초토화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섬겼던 그 우상의 신당은 파괴되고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입니다. 그리고는 산더러 우리를 가려라, 우리 위에 무너져 내려라, 차라리 그게 낫겠다 그러면서 공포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그냥 함께 나라와 함께 멸망해 가는 그런 안타까운 이런 상황들이 북이스라엘에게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동일하게 유다에게도 있었고 이방 나라들도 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다 멸망되었던 겁니다.
이 실체가 뭐예요? 이 실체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했던 겁니다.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이 둘로 나뉘어지고 그 나뉘어진 그 마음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그런 상황으로 이끌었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니까 그의 삶 전체가 다 거짓이요, 그리고 사람들을 등쳐먹는 것이요, 그리고 사람들 속에서 잘못된 그런 삶에 자기 목숨을 걸고 핏대를 세우며 이 사회를 어지럽게 만들다가 순식간에 쳐들어온 멸망의 바람 앞에 그냥 속수무책 망하고 마는 법입니다. 여러분, 어느 세계사를 들여다봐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이와 같은 그런 사회적인 삶의 모습이 우리 앞에 지금 얼마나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모르는 정치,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쾌락을 즐기고 있는 그런 종교, 그리고 두려워할 줄 모릅니다. 마음이 다 갈래갈래 나뉘어졌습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증거하는 선지자들, 제사장들은 이미 다 마음이 꺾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붙잡은 사람들이라면 저절로 외칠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것만이 살 길임을 깊이 뼈저리게 느낄 때에는 이미 늦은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한국의 이 모든 종교 정치 상황을 면밀하게 살펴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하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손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 있다면 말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혼탁한 세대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믿음 생활이 어떤 건지 깊이 명심하시고 하나님 한 분만 내가 사랑하며 섬기며 살겠다고 하는 이 작심을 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우상 그림자도 내 앞에 비춰지지 않는 오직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